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제목을 어떻게 지어야 되나 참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사실 목사로서 설교를 준비할 때 제일 고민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제목에는 이 전체를 꿰뚫고 있는 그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를 하나로 포괄할 수 있는 그 제목이어야만 되기 때문에 많은 고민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사실 어떻게 보면은 16장 본문을 읽으면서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라는 내용이 없는데 왜 제목을 이렇게 지으셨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계속 마음속에 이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왜 그런가 한번 찾아보면요. 열왕기 하와 역대상 이 부분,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부분은 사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두 성경 사이에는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 열왕기 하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를 통해서 이 열왕기 하에는 다윗의 찬양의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역대상의 기자의 의도가 여기에 나타나 있는 거죠. 다윗의 찬양을 넣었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이 열왕기 하에 없던 이 내용을 역대상에서 넣고 있다라는 것은요, 뭔가 분명히 의도가 있다라는 것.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다윗의 찬양이 어디에 나와 있는 본문일까를 찾아보면 시편 96편의 내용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96편을 보면은요, 표제가 없거든요. 이게 누구의 시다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성경에 역본들이 많이 있는데 이 70인 역에 보면은 포로 이후 그 집이 지어질 때라는 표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로기 이후에 이 역대상의 저자들이 다윗의 시를 이 역대상에도 포함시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잖아요, 역대상에서. 근데 그 감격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매를 맞았지만, 고난의 시기를 지나왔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의 그 감격. 근데 지금 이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 감격이죠. 빼앗겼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로 돌아온 그 감격. 과거의 이 감격이 정확하게 지금 우리 현재의 이 역대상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정확한 그 감격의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감격은요, 그냥 쉽게 찾아온 게 아니죠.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을 때도 그 이전에 그 상실의 아픔이 있었던 것처럼요, 이 역대상의 독자들도요, 똑같은 아픔을 겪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과거의 이 감격은 그냥 찾아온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포로기를 지나면서 그 아픔, 그 상실, 그 눈물이 여기에는 다 담겨 있다. 그러니까 아픔과 고난을 지나면요, 그 감격은 훨씬 더 크고 강력한 것이죠. 시편 137편이요, 바로 이 포로 시대를 지나왔던 이 역대상의 독자들의 이 아픔이 담겨 있는데요. 137편 1절에 보니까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근데 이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는데요, 더 슬픈 게 뭐냐면요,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이렇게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망국의 아픔을 겪고 끌려와 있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아픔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셔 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버리셨고 포로가 된 백성으로 끌려와 있는 이 아픔이에요. 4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부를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눈물은 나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를 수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가 되었던 그 시기에 그 아픔이 137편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역대기 기자는 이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다윗의 이 시편 96편을 역대상에 넣은 것은요, 지금 주시는 이 은혜, 우리가 돌아온 이 은혜, 우리가 매맞고 돌아왔지만 이 은혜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이건 정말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는 노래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역대상에 이 96편을 넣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역대상의 기록의 목적이 다윗의 나라의 회복이잖아요. 그 회복은 어쩌면 우리가 찬양을 소중히 여겼던 그때로 돌아가는 회복이죠. 다윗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 언약궤가 돌아왔을 때 바지가 내려간 줄도 모르고 찬양했던 그 기쁨, 바로 이 찬양의 회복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한번 좀 기억해봐야 되는 것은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예배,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찬양의 자유, 여러분 이게 당연한 걸까요? 오늘 새벽에 우리가 일어나서 왔는데 이 새벽 예배가 나의 자랑이 아니라 새벽에 하나님이 나를 깨워서 이 자리에 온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메시지는 이거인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은혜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빼앗기는 날이 올 수도 있다. 그게 교회적으로도 그렇고요, 개인적으로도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소중해지지 않으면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는 빼앗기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것. 이것을 역대기 기자는 오늘 시편 96편을 열왕기 하와 다르게 기록함으로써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가지 내용을 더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역대상 16장 본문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 내용이 무엇인가, 찬양의 내용. 우리가 무엇을 높이고 자랑해야 하는가? 그것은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역대상 16장 25절의 말씀을 보면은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신데요. 이 이방의 신들은 헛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죠? 왜 이방의 신들이 하나님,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 역대기서의 기자들 그리고 역대기서의 독자들은요, 다 포로기에 이방 땅을 경험하고 온 사람들입니다. 그 이방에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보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도록 강요받은 경험을 지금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이방의 모든 신이 헛되다는 것을 누구보다 뜨겁게 경험한 사람들 아닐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 우리를 이 자리에 돌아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경험한 것이죠. 그곳에서 경험한 그 경험을 가지고 오늘 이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요, 놀라운 감격이죠. 이방신과 하나님의 결정적인 차이를 이 이스라엘 백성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22절이죠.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하나님과 이방신의 결정적인 차이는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원할 힘이 있는가? 하나님은 구원할 힘이 있으신 전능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에 반하여 이방신들은요, 구원할 백성이 없어요. 그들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들에게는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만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만 이 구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바벨론으로부터 끌어내시고 애굽으로부터 끌어내시고요, 우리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끌어내신 것, 우리가 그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찬양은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온 백성들의 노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우리를 기억하고 계셨고 그 기억하신 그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격은요, 정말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놀라운 그 감격으로 이 찬양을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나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감격적이니까. 그래서 다 초대합니다. 온 땅을 다 초대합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들을 다 초대합니다. 다 같이 와서 찬양하자는 거예요. 무엇을 찬양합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이 지금 우리 온 천지 만물을 구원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다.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라도 찬양의 자리로 불러서 함께 찬양하고 싶은 마음. 다윗의 마음이 그랬고요. 그리고 바로 오늘 이 역대기서의 기자와 그리고 독자들도 같은 마음으로 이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역대상 15장 30절에 보면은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는 것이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통치는 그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통치는 너무나 완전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늘이 기뻐하고 땅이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이 하나님의 통치를 다 같이 와서 즐기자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백성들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역대상 16장 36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찬양을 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발견되는 게 있거든요. 찬양이 흘러나오는 분들을 보면은요, 그분들에게는 그 마음속에는 그게 보여요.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가 없는데 찬양할 수 있냐고요? 아니요. 찬양할 수 없습니다. 감사가 있는 사람들만이 찬양을 할 수가 있죠. 물론 멜로디는 흥얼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찬양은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진정으로부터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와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이 찬양하게 하고 싶은 그 은혜는요, 바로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오늘 이 역대상의 기자는 너희들에게 이것이 있느냐 묻고 있는 거예요. 이 찬양할 수 있는 감사가 너희들에게 있느냐. 감사하면 여러분 찬양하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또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찬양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때로는 정말 입술을 떼기도 힘든 어려운 순간이 있거든요. 원망스러운 때도 있고 정말 무기력해져서요, 찬양조차도 부르고 싶지 않을 때도 있어요. 패배감에 휩싸이고 좌절감이 들 때. 그런데 억지로라도 찬양을 듣고 찬양을 따라 부르다 보면은 여러분 또 놀라운 것은요, 감사가 회복되는 거 여러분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감사가 있으면 찬양하게 되고 또 찬양하게 되면 감사가 우리 마음에 넘치게 됩니다. 주님과 같이라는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주님과 같이. 예, 더 이상 안 부르겠습니다. <laughs> 다 모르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다 아시죠? 거기 보면은 정말 제가 은혜 항상 부를 때마다 은혜 받는 부분이 있거든요. 뭐냐면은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주밖에 내겐 주밖에 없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건 것 같아요. 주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님과 같이 선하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과 같이 나를 잘 아시는 분은 없습니다. 주님의 인도 아래 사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내게 특권입니다. 오늘 이 내용이 여기에 다 담겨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여러분 어떤 것과 바꿀 수 있습니까? 바꿀 수 없죠. 주와 같은 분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백을 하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주님 때문에 오늘 내 삶이 행복하고 내 삶이 기쁨이 넘치고 내 삶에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다 이길 수 있는 힘이 찬양에 담겨 있고 감사에 담겨 있고 또 주님과 같은 분이 없다는 이 고백에 담겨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입술에 오늘 이 고백이 좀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오늘 강단에 섰거든요. 주님과 같은 분은 내게 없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가 회복되고 또 찬양이 나와도 좋고요. 찬양하다가 감사가 회복되어도 좋고요. 오늘 하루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내가 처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주님과 같은 분이 없다, 내게 없다라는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는 아름답고 귀한 모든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